브론즈의 악마. 김샤메 let's go. 빰빰빰 빠바밤 빠바밤 빰빰. 근데 갑자기 랭크 하려니까 또 그거네. 뭐 할까? <laughs> 지금 브론즈에 와서 좀 신중해졌어요, 저는. 다시는 아이언의 공기를 맡고 싶지 않아. 약간 그런 거임. 필트오버와 자운 같은 거죠. 한번 필트오버에 가보니까 이제 자운의 향기를 맡기가 싫은 거야. 자운의 그 냄새를 맡기가 싫은 거야. 어, 그래서 굉장히 신중하게 필트오버에 남아있기 위한 선택을 해야 된다. 브론즈도 <laughs> 자운이야. 나에겐 필트오버라고, 브론즈도. 나에겐 브론즈는 필트오버라고요. 응앙앙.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그러면 해보자, 해보자. 우리 같이 해보자. 근데 솔랭을 돌려보고 싶어?
좋아, 좋아. 어. 솔랭?
응. 아니면 우리 잠깐 손을 좀 풀기 위해서 자랭으로 연습을 해볼까?
어, 어. 왜? 혹시 점수가 아까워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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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나한테 쓰는 점수가 아까워서 그런 생각하는 거 아니지?
진짜, 진짜 아니. 전혀, 전혀 그렇지 않아, 독쌤.
어. 내가 발목 잡는 모래 주머니, 돌덩이 아니지?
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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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아니야.
하는 거 아니지?
절대 그렇게 난 생각한 적이 없어, 독쌤.
응. 그러면 나를 위해서 여기 가까운 곳까지 내려와 줄 수, 너 지금 어디야?
어. 응. 나 지금 브론즈 사밖에 안 돼.
아까워 돌덩이야.
진짜? 그럼 나를 위해서 아이언을, 아이언 불구덩이도 불사할 수 있어.
어. 어. 어, 그럼, 그럼, 괜찮지.
여기 한번 내려오면 올라가기 어려워. 진짜?
어.
오오오오오오오.
괜찮지, 괜찮지.
너무 감동이야, 샤메.
가볼까?
그래, 좋아. 아니, 자랭하기.
어, 바로 잡혔네.
아, 아, 아니, 뭐야?
아니, 바로 잡혔는데?
아니, 왜 자랭이야, 이거? 아니, <laughs>
아니, 우리의 마음을 잘 아나 봐. 우리, 이렇게 우리가 롤을 열렬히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를.
아니, 이거 내 마음이 맞나, 이거? 어? 아니, 이게 내 마음이 맞나, 자랭이? 어, 그래. <laughs> 그래.
<laughs>
어, 누군가요?
어, 가볼까?
누군가의 마음이긴 하겠지.
독쌤?
어, 어, 응, 됐고.
됐고, 뭐 할 거야? 음. <laughs>
나,
뭐 연습했어, 오늘?
나 오늘, 나 오늘 그나마, 어, 카르마 했을 때 좀 활약했다는 느낌?
어. 카르마. 그러면 카르마 한번 해볼게.
응.